4월 7일 대구 스타디움에서 정상급 엘리트 선수들과 마라톤 동호인 등 2만 8천여 명이 참가한 2024 대구마라톤 대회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세계 최고 권위의 마라톤 대회로 거듭나기 위해 대회 우승 상금을 인상해 우수한 엘리트 선수를 초청했고 코스도 대구 전역으로 변경하는 등 많은 변화가 있었던 대회였습니다. 국제 엘리트 부문 남자 우승은 케냐의 스테픈 키프롭 선수가 2시간 7분 4초로 완주해 10만 달러의 우승 상금을 획득했습니다. 국제 여자부 우승은 에티오피아의 루티 아가 소라 선수가 2시간 21분 7초로 차지했으며 2위 앙젤라 제메순데 타누이 선수도 2시간 21분 32초를 기록해 대구마라톤 대회 기록인 2시간 21분 56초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국내 남자부는 대구시청 소속의 이동진 선수가 2시간 18분 4초로 우승을 차지했고 여자부는 K와를 소속의 정다은 선수가 2시간 34분 31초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마스터즈 부문은 풀코스가 7년 만에 부활해 많은 마라톤 동호인들의 열렬한 호응을 얻어 대구 이외 지역에서 온 참가자가 전체 참가자의 46%를 차지하는 등 대구 마라톤에 대한 인지도가 해를 거듭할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타지에서 온 참가자들은 대구 시내 전역을 한 바퀴 도는 순환코스로 변경돼 수성못 등 대구 곳곳을 볼 수 있어서 좋았다는 평입니다. 또 출발지로 변경된 대구 스타디움은 KBS 생방송을 통해 육상의 메카라는 이미지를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기회가 됐습니다. 대구광역시는 참가 규모와 대회 코스가 변경된 첫 해인 만큼 올해 대회의 미비점을 보완해 내년 대회의 개최 시기, 운영 방안 등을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
7위 28번 시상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엘리트 남자 부문 1위 케냐 스테픈 키프로. 먼저 대구광역 홍준표 시장께서 우승자에게 월계관을 씌워주겠습니다. 이어서 자, US달러 10만 달러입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또 6분이 넘어가면 10만 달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도 어마어마한 상금이지 않습니까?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가소라 축하합니다. 자, 먼저 시장님께서 월계관을 씌워주겠습니다. 대단하다, 작은 체구에 정말, 네, 그래서 위너보드를, 상금보드를 드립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세 분과 함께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 기록 안에 들어오면 상금이 스테픈 키프로 2시간 07분 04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5위입니다. 튀르키예 칸키켄 오주비렌 2시간 08분 18초. 8위입니다. 케냐 저스투스 킵코게이 칸고고 2시간 08분 45초 축하합니다. 달라페 2시간 09분 02초입니다. 축하합니다. 필요합니다. 스마일 파이팅! 네, 시상을 도와주신 대구광역시 김선조 행정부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신기록입니다. 축하해주세요. 4위입니다. 축하합니다. 8위입니다. 에티오피아 아사예치 이아라베. 자, 우리 선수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슈퍼 국내부 남자 1위 대구광역시청 이동진 축하합니다. 와, 대구 마라톤에 대구시청의 이동진 선수가 우승을 거머쥡니다. 축하합니다. 3위입니다. 자, 선수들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시상 도와주신 축하합니다. 아, 정말 열심히 달렸습니다. 문다운 선수. 네. 2위입니다. K워터 이숙정 축하합니다. 4위입니다. 경기도청 박호선 축하합니다. 들어오자마자 그냥 쓰러지는 모습 보고 안타. 6위입니다. 경기도청 고희주 축하합니다. 자, 회장님은 다음 시상을 위해서 잠시 내려와 주시고요. 고맙습니다. 모두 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2024 대구 마라톤 지도자상 남자부 대구광역시청 나영산 코치 축하합니다. 네, 상금을 500만 원을 수여합니다.
자, 지금부터 2024 대구마라톤대회 위너 시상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엘리트 남자 부문 1위 케냐 스테픈 키프롭 2시간 07분 04분입니다. 축하합니다. 먼저 대구광역 홍준표 시장님께서 우승자에게 월계관을 씌워주겠습니다. 이어서 대한육상연맹 유경표 회장님께서 트로피를 전달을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DGB 금융그룹 황병호 회장님께서 위너 상금 보드를 드립니다. 자, US달러 10만 달러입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2시간 5분 안에 4분대 들어오면 16만 달러고요. 5분이 넘어가면 13만 달러, 또 6분이 넘어가면 10만 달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도 어마어마한 상금이지 않습니까? 네, 1억 3천만 원 정도 되는데요. 네, 자, 내빈 여러분과 함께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2024 대구 마라톤 여자 위너 에티오피아 루티 아가소라 축하합니다. 자, 먼저 시장님께서 월계관을 씌워주겠습니다. 대단합니다. 작은 체구에 정말. 네. 자, 이어서 유경표 회장님께서 우승자에게 트로피를 전달을 해 주시겠습니다. 이어서 우승 상금보드 10만 달러를 황병호 회장님께서 위너 보드를, 상금 보드를 드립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세 분과 함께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기록 안에 들어오면 상금이 16만 불인데 그 기록에 미치지 못해서 10만 불 정도 됩니다. 근데 내년부터는 정말 세계 최고의 우선수들이 들어와서 그 상금을 노리기 위해서 더 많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시상을 도와주신 우리 홍준표 시장님, 유경표 회장님, 황병호 회장님 세 분 고맙고 감사합니다. 2024 대구마라톤 엘리트 부분 시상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대구광역시 김선조 행정부시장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부시장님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단상으로 모십니다.
자, 호명된 선수는 시상대에 서주시길 바랍니다. 1위 케냐 스테픈 키프롭.
전국에서 모이신 마라토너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에서 오신 마라토너 여러분, 우리 대구를 사랑해 주시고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년에는 더 멋진 마라톤 대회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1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2024 대구 마라톤 국제부 남자 1위 케냐 스테픈 키프롭 2시간 07분 04초 축하합니다. 2위입니다. 케냐 케네디 키무타이 2시간 07분 40초 축하합니다. 1위는 아까 트로피를 줬는데 놓고 왔나 봐요. 네. 3위입니다. 탄자니아 알폰세 신부 2시간 07분 55초 축하합니다. 4위입니다. 우간다 벤 셸리모 쇼미쿄 2시간 08분 03초 축하합니다. 5위입니다. 튀르키예 칸키켄 오주비렌 2시간 08분 18초 축하합니다. 6위입니다. 케냐 길버트 키벳 2시간 08분 32초 축하합니다. 7위입니다. 에티오피아 아레돔 티우메이 테게파 2시간 08분 33초입니다. 8위입니다. 케냐 저스투스 킵코게이 캉고고 2시간 08분 45초 축하합니다. 9위입니다. 케냐 폴 킵춤바 롱양카타 2시간 08분 53초 축하합니다. 마지막 10위입니다. 모로코 압델라 타그아페 2시간 09분 02초입니다. 축하합니다. 자, 2024 대구 마라톤을 빛낸 영광의 얼굴 10분에게 축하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스마일! 화이팅! 자, 행정부장님 잠깐 나오시 선수만 한번 찍겠습니다. One more time, photo time. One more time, one more time. Just moment, just moment. 자, 우리 선수들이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시상을 도와주신 대구광역시 김선조 행정부장. 1위 에티오피아 루티아가 소라, 2위 케냐 앙젤라 데메순데 타누이, 3위 케냐 에바린 치리치르, 4위 호주 제시카 스텐손, 5위 바레인 티지스트 비레이 카샤, 6위 케냐 산드라 페리스 체베 투에이, 7위 케냐 비비안 제로노 키플라카트, 8위 에티오피아 아사예치 이에라베레, 9위 몽골 바야르적트 몽우자야, 10위 인도네시아 오넥타 엘비나 나이바오. 이상 10분입니다. 자, 지금 7위 선수가 굉장히 힘들어해서 올라오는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자, 올라오면 바로 시상식 진행하겠습니다. 같이 올라가 주세요. 네. 자, 1위부터 시상하겠습니다. 2024 대구 마라톤 국제부 여자 1위 에티오피아 루티 아가소라 2시간 21분 07초 대회 신기록입니다. 축하해 주세요. 2위입니다. 케냐 앙젤라 제메순데 타노이 2시간 21분 32초 축하합니다. 대회 신기록입니다. 3위입니다. 케냐 에바린 치리치르 2시간 22분 11초 축하합니다. 4위입니다. 호주 제시카 스텐손 2시간 24분 01초 축하합니다. 5위입니다. 바레인 티지스트 비레이 카샤 2시간 23분 39초 축하합니다. 6위입니다. 케냐 산드라 페리스 체베 투웨이 2시간 26분 57초 축하합니다. 7위입니다. 케냐 비비안 제라노 키플라카트 2시간 26분 59초 축하합니다. 8위입니다. 에티오피아 아사예치 이아레베레 2시간 29분 06초 축하합니다.
9위입니다. 몽골 바야르적트 몽우자야 2시간 33분 31초 축하합니다. 10위입니다. 인도네시아 오넥타 엘비나 나이바오 2시간 34분 05초 축하합니다. 자, 대한육상연맹 최경렬 수석부회장님과 함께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스마일. 자, 다 찍으셨나요? 자, 우리 선수들에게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수석부회장님 모시고, 자, 선수들만 한 one more time, photo time. 자, 여러분 선수들에게 다시 한번 아낌없는 박수와 함성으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Congratulations. Thank you so much. 자, 선수들 차렷, 수석부회장님과 상원의 인사 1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2024 대구 마라톤 국내부 남자 1위 대구광역시청 이동진 축하합니다. 와, 대구 마라톤에 대구시청의 이동진 선수가 우승을 거머쥡니다. 2위입니다. 한국전력공사 심종섭 축하합니다. 3위입니다. 한국전력공사 신현수 축하합니다. 4위입니다. 원주시청 김중환 축하합니다. 5위입니다. 한국전력공사 김건호 축하합니다. 6위입니다. 대구광역시청 김기현 축하합니다. 자, 최경렬 수석부회장님과 함께 선수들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 선수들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자, 선수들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시상을 도와주신 최경렬 수석부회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자, 선수들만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선수들만. 자, 선수들 트로피 들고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선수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모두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회장님과 사원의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회장님과 사원의 인사 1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2024 대구마라톤 국내부 여자 1위 K워터 정다은 축하합니다. 아, 정말 열심히 달렸습니다. 정다은 선수. 네. 2위입니다. K워터 이숙정 축하합니다. 뭐 이숙정 선수는 뭐 다들 아는 대한민국 최고의 선수죠. 네. 3위입니다. 경기도청 한지혜 축하합니다. 4위입니다. 경기도청 박호선 축하합니다. 들어오자마자 그냥 쓰러지는 모습 보고 안타까웠습니다. 박 선수. 네. 5위입니다. K워터 오달림 축하합니다. 6위입니다. 경기도청 고희주 축하합니다. 자, 우리 노기현 회장님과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에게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회장님은 다음 시상을 위해서 잠시 내려와 주시고요. 선수들은 그대로 계시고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 선수들만. 정다은 선수 센터에 한번 서주세요. 네네. 오케이. 자, 선수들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여자 선수 화이팅! 고맙습니다. 모두 잘해 주십시오.